제이드걸스 해체한 진짜 이유가 뭐예요? 그리고 왜 그 망사 자주 입던 오로라 양 있잖아요. 그 요즘도 그렇게 망사를 자주 입고 다니나? 아, 그리고 저번에 왜 스캔들 한 번 났었잖아요. 난 그게 제일 궁금하더라고. 그 스캔들 진짜예요? 그 스캔들? 어?
그만해요. 저 여기 일하러 왔어요. 그리고 그게 언제적 일인데 그래요?
우리 이렇게 한 식구가 됐는데 그 정도는 얘기해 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몇 가지만 얘기해봐요. 몇 가지만. 어?
그만해라 좀.
그만 못해요. 빨리 빨리 한 번만, 한 번만. 어? 어?
아, 진짜. 알았어요. 일단 스캔들은 제가 아니고 그 망사 자주 입던 오로라 있죠. 오로라랑 슈퍼주니스의
아, 타이밍 정말.
소장님!
에이.
예, 이것 좀 봐주세요.
뭔데?
인터넷에 떠있던 어떤 학생 어머니 글인데요. 분명 아들이 폭행으로 사망을 했는데 부검도 제대로 하지 않고 실족사라 판명됐답니다. 그래서 억울하다고. 이거 우리 쪽은 뭐 어떻게 되는 거 아닙니까?
한군,
네.
세상에 있는 사건 다 퍼올 기가. 응? 맡은 일에 충실해야지. 세상 만사 관심 다 가지면 되나 안 되나?
죄송합니다. 맡은 일에 충실하겠습니다.
아이고, 내가 혼날 줄 알았다고 하죠. 그래서요? 그 뭐 슈퍼주니어스 그 뭐 누구랑 그랬다고요?
긴급 사건입니다.
아니요. 아, 그래서 아니 저기 그 누구 슈퍼주니어스 얘기했잖아요. 우리 아니, 말을 해줘.